아, 힘을 쓰지 마. 근데 이제 내가 스파링 해보면 이 사람 운동 오래 했든 하겠든 몸이 이렇게 긴장돼 있는 사람들이 있어. 타이트해져 있어. 그냥 안 그러다가도 갑자기 스파링할 때만 되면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기술 연습할 때부터 운동을 오래 했지만 이거를 이제 이건 어느 정도 이제 심리적 원인이 있는데 못 버리는 경우 있거든. 이런 거는 이제 사실 긴장을 하면 할수록 더 이제 어려워져요. 빨리 지치고 그렇기 때문에 긴장 안 하시는 게. 근데 이제 암락을 할 건데 보통 이제 이거는 유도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죠? 잘 쓰는 선수가 이제 아오끼 신야 유도 시합에서 많이 써먹었죠. 그죠? 똑같아요. 잡고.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합기도 하는 사람도 훨씬 잘했는데 유도하는 사람도 되게 잘하거든. 그죠? 팔을 빨리 비트시면 돼요. 그죠? 잡고 뜯으면서 뜯으면서 비틀어서 유도 합기도하고 약간 다르죠. 겨드랑이다 끼울 거니까 잡고, 그죠? 요새는 이제 유도 시합에서 되게 위험하게 많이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해서 잡고, 그죠? 겨드랑이 붙이고 내 자세를 낮추면 그 지렛대죠. 때리면, 그죠? 이 사람이 숙이면 더 숙여, 완전히 숙여보세요. 안 아파요. 그죠? 근데 이건 걸린 거야. 그죠? 이 사람이 숙였기 때문에 안 아픈 거거든. 근데 이런 이 상태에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죠? <laughs> 끝난 거거든 사실. 그죠? 근데 이제 유도 시합에서는 좀 위험하게 하는 게 이걸 자꾸 뜯고 가면서 팍 이런 식으로 누워버리기 때문에 이제 가끔 중량급 이제 외국 선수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팔 비트 부러뜨릴 각오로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원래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죠? 아오키시아는 엠엠에이에서도 이제 겨드랑이 이렇게 서로 클린치 싸움 하잖아. 여기서도 잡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상대 팔 부러뜨린 적도 있어요. 그게 또 다 통하는. 물론 이제 이런 거는 사실 합기도 하는 사람도 훨씬 더 잘하지만, 그죠? 근데 이제 유도, 유도나 주짓수에서 이제 많이 쓰게 되니까 실제로도 쓰고. 그래서 연습할 때도 절대 몸을 굳이 이 사람 고통을 안 줘도, 그죠? 타협을 안 쳐도, 그죠? 이 사람, 이 사람이 숙였다는 얘기는 걸렸기 때문에 안 아프려고 숙인 게 더 많이 숙이세요. 그죠? 그럼 안 아프잖아. 근데 안 걸린 게 아니야, 이거 걸린 거야. 그죠? 일어나보세요. 못 일어나잖아. <laughs> 그죠? 뭔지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